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소프트 이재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 코스페이시스 스타터 교재에서 챕터 육을 진행해 볼 텐데요. <clears throat> 교재에서는 여기 사십팔 페이지에 되어 있습니다. 제목은 스타일리스트, 스타일리스트가 되어 모델 옷 입히기 라고 되어 있네요. 어, 예제 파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팍 점 이에스에 아이지에이치유라고 되어 있네요. 크롬 창을 열어서 주소 표시줄에 유알엘을 입력을 하고요. 자, 예제 프로젝트가 열리면 리믹스 버튼을 눌러서 리믹스를 시켜줍니다. 자, 작품 편집 화면이 열렸는데요. 뭐 요런 어, 방이 하나 있네요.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둘러볼 수가 있는데 어, 그냥 평범한 집에 이렇게 사람 두 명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를 이제 꾸며 볼 텐데요. 이번 챕터에서 저희가 알아야 될 게 바로 이제 붙이기입니다. 이 붙이기 기능을 이용, 이용하면 어, 캐리, 사람이 책을 들고 있을 수도 있고 또는 가방을 멜 수도 있고 마스크를 쓸 수도 있어요. 이 기능을 써볼게요. 우선 여기 사람이 한 분 있는데 여기다가 카우보이 모자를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에 아이템에 쭉 가보면 모자가 있는데요. 여기 카우보이 모자가 하나 있습니다. 이 모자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장면 안에 집어넣고요. 이걸 이 사람이 쓸 수 있도록 해볼게요. 네, 됐네요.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플레이를 누르면 사람이 모자를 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그냥 넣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 이 남자분을 춤을 추도록 해볼게요. 애니메이션의 액션에 댄스 밥이라고 하는 걸 선택을 해주면 어, 춤을 추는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적용이 됐을 때 이 모자와 이 사람 머리가 따로 놀죠. 어, 그래서 완전히 이상한 모습이 됐습니다. 이럴 때 저희가 어떻게 쓰냐, 이 모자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붙이기 기능이 있습니다.
붙이기를 클릭하시고 어디다 붙일지 붙일 수 있는 어, 그 위치가 파란색 원으로 나타납니다. 파란색 공으로. 그래서 이 머리, 그래서 이 남자분의 top에다가 클릭을 해주면 머리에 붙게 돼요. 자, 이렇게 붙이고 나면 플레이를 눌렀을 때 춤을 추거나 캐릭터가 이동을 하더라도 이 모자가 캐릭터에 딱 붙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붙이기 기능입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재질, 색상을 바꿔볼 건데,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재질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캐릭터들은 재질을 클릭하면 이, 이 남자는 헤어, 머리카락 색상, 바지 색상, 티셔츠 색상, <coughs> 피부 색상까지 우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머리카락 색상은 검은색으로 한번 해보고요. 바지 색상은 강렬한 빨간색으로, 셔츠는 하늘색 정도로 바꿀 수 있겠네요. 피부색도 바꿀 수 있는데 약간 어, 갑자기 어, 검어졌어요. 는 아주 밝게 바꿀 수 있습니다. 검은색 정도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색상, 티셔츠나 이런 모양들이 바뀐 걸 볼 수 있고요. 얘는 이 모자도 마찬가지예요. 모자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재질 가면 이제 모자의 색상인데, 여기서는 이 카우보이 모자라서 아마 아 여기 밴드가 있고 모자 색상이 있네요. 음, 밴드를 빨간색으로 하면 뭐 띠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따가 볼게요. 모자의 색상은 약간 밝은 색으로 해보면 이렇게 빨간 띠가 들어간 밝은 색의 카우보이 모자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이 바뀌었네요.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다른 것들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가 아이템이나 라이브러리를 찾을 때 잘 찾기가 힘들다면 검색을 사용할 수 있어요. 백팩이라고 검, 백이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가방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백팩을 마찬가지로 이 가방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붙이기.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의 등에다 붙일 거니까 일단 등이 보일 수 있도록 놓고요. 붙이기 한 다음에 여기 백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붙여줍니다. 그러면 가방을 매게 되네요. 근데 가방이 지금 약간 작아 보이네요. 그래서 가방을 약간만 크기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옆쪽으로 살짝 자석 기능을 살짝 끄고 세밀하게, 그리고 나서 플레이를 하면 네, 가방을 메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도 좀 어, 재미있게 꾸며보시면 되겠는데요. 아, 한 가지만 더 하고 마무리 할 텐데요. 이번에 우리 여기 보면 동물도 넣을 수 있거든요. 동물. 동물의 애니메이션을 어, 플레이 상태로 뛰어다니는 걸로 어, 집어넣고요. 이 동물도 한번 꾸며볼게요. 야, 좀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우리 해골 있죠. 스켈레톤이라고 하면 되겠죠. 예? 해골머리가 있는데 이 해골머리를 강아지한테도 넣어줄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붙이기 하고 강아지의 top 머리에다가 붙여주면, 어, 그러면 이 위에 이제 붙는데 이때 붙여져 있는 거를 살짝 조절, 위치, 네, 붙었죠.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렇게 <laughs> 강아지인데, 아, 네, 해골이 되어 있는 약간 무시무시한 이런 게 나왔습니다. 아, 네, 이런 식으로 꾸밀 수가 있어요. 우리 그리고 마스크 같은 것도 있는데 이 마스크도 붙이고서 얼굴에다가 붙여주면, 네, 붙여주면 마스크를 낀 모습도 나오게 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렇게 캐릭터를 꾸며봤습니다. 재질이라는 걸로 색깔도 바꿔보고 애니메이션도 집어넣어보고 붙이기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신체나 이런 곳에 한번 붙여봤습니다. 감사합니다.